감사합니다. 연휴가 끝나고 다시 한번 또 차분한 시간을 맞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또 각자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 생활할 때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더욱더 성실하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며 어디서든지 빛과 소금으로서 주의 영광 드러내며 살 수 있도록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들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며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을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할렐루야. 에돔이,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면 에돔 땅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제 그 지나가기 위해서 어, 그래야 그들이 좀 편한 길로 갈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돌아가야만 하는데 에돔이 누구의 후손이냐면, 네, 맞습니다. 에서의 후손이에요. 이름이 비슷하죠? 에서, 에돔. 에서입니다. 에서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야곱의 후손이고, 그렇죠? 그리고 에서는 야곱의, 그렇죠, 형제잖아요. 형제잖아요. 형이었잖아요. 그러니 뭐 이스라엘 백성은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도 다른 사람보단 가까우니까 에서가, 에돔 족속이 우리에게 좀 길을 내주지 않겠어? 라고 기대를 했지만 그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지고 맙니다. 여러분, 특별히 가까운 사람이, 좀 기대했던 사람이 이렇게 도와주지 않을 때, 손을 내밀어주지 않을 때 그 실망감은 더 크죠. 더 커요. 더 아프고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가 에돔 왕에게 편지를 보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형제라고 얘기를 해요. 일부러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에돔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은 형제잖아요. 우리 형제인데 우리에게 좀 길을 내주십시오. 그것도 자기들에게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면서 약간 불쌍한 전략을 취합니다. 좀 불쌍해 보여야 길을 내주겠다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고난당한지 당신도 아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학대받았던 애굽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 이곳을 이렇게 지나가게 하는데 좀 우리에게 좀 길을 내주십시오. 우리가 당신의 길 우물물도 마시지 않고 큰 길로만 가겠습니다. 치우치 이쪽으로 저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킹스 하이웨이라고 그래요. 왕의 대로가 있어요. 그 요셉을 데리고 갔던 길이 바로 그 킹스 하이웨이, 왕의 대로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이스라엘 쪽 땅에서, 팔레스타인 땅에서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부터 이쪽 그 이스라엘 쪽 땅에서 저기 애굽의 땅까지 연결되어지는 옛날에 그런 무역로였어요. 그래서 그 길이 바로 거기에 에돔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길로 가면 편한 거예요. 좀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에돔이 뭐라 그래요? 너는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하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칼 못 지나간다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얘기하죠. 모세가 사람 보내서 우리 큰 길로만 지나가겠습니다. 당신의 땅에 지나가지 않고 그러니까 아주 옆으로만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물 마시면 물가까지 다 내겠습니다. 해도 뭐라 그래요? 안 된다 그래요. 그러면서 군사들을 거느리고 와서 그들을 막았어요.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이 에돔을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나에게 막대하는 이 형제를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러분, 아, 대답 좀 해보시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가서 한 대 쥐어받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솔직히 속마음은, 차권사님 속마음은 어때요? 쥐어받고 싶어요? 안 쥐어받고 싶어요? 예? 남장로님 어떻게 하실래요? 아, 솔,
힘을 모아놨다가 작살을 내.
솔, 하다가 작살을 낸다. 그쵸? 그게 속마음이고 솔직한 마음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안 그래요. 안 그러고 딴 데로 가요. 딴 길로 가요. 왜 그랬냐? 신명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다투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이 장의 이 말씀에 대해서 다시 나와 있거든요. 다투지 말아라. 그 땅은 에돔 자손에게 준 땅이야. 그들과 다투지 말고, 또 그 지나갈 때도 돈으로 양식을 사고 돈으로 물을 사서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결국 거절했는데 요청했는데 요청했는데 거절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다투지 않아요. 다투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럼 나의 원수를 어떻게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아주세요? 안 갚아주세요? 갚아주세요. 어디서에 나와 있죠? 오바댜서에 나와 있죠. 네, 나, 오바댜에도 있고 나훔에도 있고. 그래서 결국 여러분, 내가 형제와 다투지 않고 용서하는 것은 성경에 뭐라고 여기세요? 그 형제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두는 거라고 그랬어요. 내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맡겨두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맡긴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내 도를 하나님께 굴린다라는 뜻이에요.
그 돌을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굴려보낸다고요? 하나님께 굴려보내는 거예요. 이 돌을 이렇게 굴려보내는 거예요. 그럼 그 돌이 누구한테 가요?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내 돌을, 내 문제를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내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두는 것이다라고 표현해요. 할렐루야. 내가 형제에게 원수를, 내 형제의 아픔이나 그런 것들을 내 손으로 직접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에게 때로는 상처를 주는 사람이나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을 막대하는 사람이거나 여러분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누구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하십시오. 내가 갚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러나 하나님이 갚으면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어떤 성경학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숯불에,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섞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그 사람이 나를 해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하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나게 하시고 더 복되게 만들어주셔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오히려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얘기하기도 해요. 어찌됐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당한 서러움과 아픔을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기억하지 않으세요? 기억하세요. 그래서 나중에 소선지서에 보면 그렇게 오바댜서나 나훔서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기억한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합니까? 길을 돌아가요. 그러나 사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왜 그들이 돌아갈 수밖에 없었느냐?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냈고 그들은 하나님의 불신앙을 드러냈죠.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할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결국 그들의 불신앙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은 헤매게 됩니다. 방황하게 돼요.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여호와의 뜻이 온전히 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들이 그렇게 다른 길로 돌아갔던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그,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길을 막으셨죠. 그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어디로 이끌으셨어요? 유럽 쪽으로 이끄셨어요. 결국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지고 유럽에서 미국으로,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다시 이렇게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즉 사람이 때로는 내가 가려고 생각했던 길들이 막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때로는 우리의 길이 막힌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할 것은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더 놀라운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도 때로는 길들이 막힐 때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우리는 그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길이 막혔을 때 그들에게는 군사력이 있었지만 싸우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이 다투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겉옷을 달라면 속옷을 주고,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를 주고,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내밀고 내 원수를 갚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이끄시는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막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끄시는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담대하게 오직 주님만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여 기름 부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